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최고의 뉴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박창근은 내일은 국민가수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였다. 진짜 이유는 무엇입니까? 티비조선의 국민가수 출연으로 무명가수에서 유명가수로 발돋움한 박창근이 유명세를 치르고 있습니다. 화제의 인물이 되면서 에스엔에스 영상이 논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엇갈린 댓글이 많이 올라왔고 많은 이들이 박창근에 대한 반대를 보였지만 다른 많은 이들은 이 가수에게 지지를 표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박창근이 정치적 색채를 띤 가수이기 때문에 그가 국민 가수 프로그램을 떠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박창근을 반대하는 이유는 그가 과거 탄핵 집회에 참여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박창근이 탄핵 집회에서 했던 발언도 크게 문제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당시에는 최순실 국정농단이 밝혀지면서 보수 진보 할 것 없이 나라의 앞날을 걱정하는 대부분 국민들이 느꼈을 감정을 말했었습니다. 가축들을 무자비하게 파묻어서 많은 국민들이 맘 아파한 것 사실 아닙니까? 그 사실을 이야기한 것뿐입니다. 말 못하고 죽어간 수많은 동물들의 고통을 말한 것뿐입니다. 정치가 제대로 유능했다면 동물들 생명을 반 이상 살렸을 것이라 생각하는 것은 상식입니다. 그가 티비조선 오디션 프로에 출연 신청을 한 것 자체가 이념적으로 고집스럽게 편향된 가수가 아니라는 것을 말합니다. 천재 싱어송 라이터 김광석 가수는 이른 나이에 우리 곁을 떠난 너무나 아까운 가수입니다. 김광석 특유의 음색과 보컬을 닮은 박창근이라는 가수가 혜성과 같이 나타나 시청자의 감성을 자극하며 모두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그는 노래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김광석과 음색이 닮았기 때문에 결코 모창이 아닙니다. 박창근이 학교 폭력이나 음주운전 성추행범도 아닌데 하차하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또한 내일은 국민가수 프로는 정치적 개인 소신이나 이념이 중립적이거나 보수 쪽인 사람만 참가해야 되나요? 정치적 성향은 대한민국 민주국가에서 개인의 자유입니다. 예선을 통과한 백십일 개 팀들 중에 정치 성향이 진보나 좌파 쪽인 사람도 있고 보수 쪽인 출연자도 있고 그것은 어디까지나 개인의 자유죠. 박창근이 예선을 통과한 것도 제작진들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내일은 국민가수의 자격이 출연자의 정치 성향이 오로지 중립이나 우파 혹은 보수여야만 된다는 게 어디 말이 되는 소리인가요? 박창근은 정치나 이념 가수가 아닙니다. 통기타로 노래를 즐기는 언더 무명 가수인데 아마도 당시 분위기에 휩쓸려 몇 번 참가한 게 전부 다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본인이 워낙 대중들에게 영향력이 없는 무명이다 보니까 집회 영상을 봐도 집회 참석자들이 쟤는 누구야? 노래는 좀 하네. 그 정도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우파냐 좌파냐를 따지는 가수가 아닙니다. 인간에 대한 위로와 인간과 함께 살아가는 동물들에 대한 생명 존중을 노래하는 가수입니다. 진정한 국민 가수 맞습니다. 그는 한눈 팔지 않고 배고픈 예술가의 길을 묵묵히 견뎌온 싱어송라이터입니다. 그는 능력과 실력을 겸비한 국민 가수로 부족함이 없습니다. 국민 가수는 가요 오디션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서 과거의 발언이 자신들과 정치색이 다르다고 해서 크게 문제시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과거 정치 발언에 대해 비난하는 것 또한 정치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냥 오디션을 즐기려고 합니다. 제 생각입니다. 지극히 상식적이고도 따뜻한 마음의 소유자를 터무니없는 잣대로 평가하는 일은 여기서 멈추시길 호소합니다. 그냥 그의 노래를 즐기시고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그의 바람이자 노래를 듣는 순수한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정치적 잣대는 상대방이 정치적으로 말을 했을 때 들이대는 것입니다. 온 국민을 대표하는 대통령도 한쪽 기운 성향으로 대통령으로 뽑히고 또 하는데 그 한참 밑에 가수도 한 개인으로 정치적 의견 가질 수 있고 그걸로 집회에 참석해 노래했다고 하차니 우는 말 안 된다고 생각됩니다. 가수는 노래 잘하느냐 그 노래로 평가해야. 그리고 박창근만의 맑고 고운 섬세한 음역은 듣는 사람들의 감성을 자극합니다. 그가 다음 라운드에 과연 또 어떤 노래로 감동을 줄지 기대가 됩니다. 어쩌면 내일은 국민가수 최고의 히트 상품이 될 박창근 가수를 다같이 응원해 줍시다.